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인강 보는 사람들은 내가 왜 온지 몰라요. 강의가 시작되면 카메라가 돌아야 강의가 시작되는 거지, 인강은. 카메라 선생님들이 사인을 준단 말이야. 근데 방금 주신 분은 여기서 이렇게 가니까 <laughs> 내가 계속 <laughs> 자, 자, 여기 보시면 원소와 원자. 여기 많어. 이거 사인 주는 친구들은 어디 이렇게 주는 사람도 있고, 뭐 이렇게 돌리는 사람도 있고, 우리 어떤 그 제자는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이게 이렇게 하고 싶은데 선생님과 할 수는 없고. <laughs> 웃긴 사람 많아요. 자, 원소하고 원자 많이 알죠? 원소 개념과 원자 개념. 근데 잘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요. 자, 보자 한번. 에이치 투오가 있다. 원소는 뭐니? 라고 하면 수소 종류 한 종류하고 산소 종류 한 종류, 두 종류밖에 없는 거예요. 즉 원소는 원소는 뭘 얘기하는 거야? 종류를 얘기하는 거야. 종류. 알겠죠? 그러니까 몇 종류냐? 물에는 두 종류밖에 없잖아. 원자는요, 수소 개수 두 개와 원자 두 개와 산소 원자 한 개 이런 식으로 일 몰, 이 몰 쓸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어, 개수를 얘기하는 것이 바로 원자입니다. 이게 바로 원자예요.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이 방을 이루고 있는 건 뭐냐? 그러면은 남성, 여성 두 종류 하면 원소 개념이야. 어? 남자, 여자, 남자 몇 개, 여자 몇 개, 아, 몇 명, <laughs> 몇 명 하면 뭐가 되는 거야? 원자 개념이고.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원소, 원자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특히 원자라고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원자라고 할 때는 원자 핵이 가운데 있어요. 이렇게. 원자 핵은 플러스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원자 번호가 삼 번이다. 그럼 플러스가 삼이라는 거야. 양성자가 세 개란 얘기지. 원자 번호가 십일 번이다. 그럼 양성자가 몇 개? 열한 개란 얘기지. 그리고 그 주위에 전자가 돌고 있는 거야. 이 돌고 있는 껍질을 전자 껍질이라고 옛날에 이름을 붙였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껍질이 만약에 두 개 있다면 뭐가 되는 거야? 아, 전자 껍질이 두 개 있다. 껍질이 세 개 있으면요, 전자 껍질이 세 개 있다. 이렇게 전자에 뭐가 나오니? 껍질 나오죠. 전자의 껍질. 됐지? 이 전자 껍질은 뭐하고 똑같냐면 주기율표에서 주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전자 껍질이 한 개면 일 주기. 아, 일 주기. 그 다음에 두 개면 이 주기. 세 개면 삼 주기, 네 개면 사 주기가 되는 거죠. 즉, 전자 껍질을 알면 원자의 크기를 예측할 수가 있죠. 그쵸? 일 주기보다는 이 주기가 크겠죠. 껍질이 두 개니까. 이 주기보다는 삼 주기가 크겠죠. 삼 주기보다는 사 주기가 크겠죠. 이렇게 크기가 쫙 커진다는 얘기야. 이해가 씁니까? 그래서 전자 껍질은 이제 나중에 주기율표 나올 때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주기의 수가 곧 전자 껍질이다. 이렇게 알 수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자 결합과 분자 결합을 좀 공부할게요. 자, 결합이 나옵니다. 선생님 수강기호가 본드인데 왜 본드냐고 자꾸 물어봐요. 애들이. 잘 모르는데 설명도 안 해주니까. 본드는 결합입니다. 결합.
결합을, 화학은 결합이야. 결합과 분해, 결합과 분해, 이 학문이에요, 화학은. 그래서 어떻게 끊어주고 어떻게 붙는지만 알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화학의 핵심을 지배하려면 결합을 보면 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원자 결합은 말 그대로 원자와 원자끼리 만나는 결합을 우리는 원자의 결합이다, 이렇게 불러주는 거야. 그 다음에 분자 결합은 말 그대로 분자와 분자끼리 만나는 결합을 뭐라고 한다? 요 결합을 분자 결합이다, 이렇게 불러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녹는 점, 끓는 점 얘기하잖아요. 녹고 끓고는 분자 상태가 끊어지는 거야. 그래서 분자 결합일 때가 뭐 녹는 점이 있냐, 끓는 점이 있냐 이런 얘기 해주는 거예요. 알았니? 원자 상태는 이게 이거 하나의 분자죠, 이게. 원자가 원자 모이면 분자예요. 이 분자가 끊어지는 것은 녹는 점, 끓는 점이 아니라 아예 끊어지는 거지, 그치? 끊어지는 거니까 뭐가 되는 거야? 이거는 전기를 지져가지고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전기분해가 바로 원자 결합이에요. 그럼 원자 결합과 분자 결합은 이렇게 매우 틀리죠, 내용이. 완전히 틀리죠. 그래서 원자 결합의 대표적인 결합의 이름을 불러보면 바로 공유결합이라는 게 있어요. 공유결합. 알겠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공유결합, 그 다음에 금속결합, 금속결합. 됐니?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온결합이 있어요. 그래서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배위결합까지 네 가지가 있긴 한데, 이렇게요. 그러면 공유결합은 뭐고 금속은 뭐고 이온은 뭐냐? 좀 어려워진다, 이제부터. 공유결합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비금속, 비금속과 비금속이 만난 결합을 공유결합이라고 한다. 알겠니? 그러면은 금속결합은 뭐냐? 당연히 금속과 금속이 만날 때를 금속결합이라고 하고, 자, 금속과 비금속이 만난 걸 뭐라 그러니? 이온결합이라고 한다. 아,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우리가 원소의 개념을 봤을 때는 금속 원소와 두 가지밖에 없죠? 비금속. 그렇죠? 그럼 금속과 금속끼리 만나면 뭐가 되는 거야? 금속결합이고. 그 다음에 비금속과 비금속이 만나면 뭐가 되니? 이게 바로 비금속 결합이 아니라 공유결합이라 그래요. 선생님, 화원하는데 이게 필요합니까? 예, 필요해요. 이런 거를 안 하고 그냥 넘어가니까 애들은 용어가 헷갈리는 거야. 그 다음에 금속과 비금속이 만나면 무슨 결합이다? 이거는 이온 결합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이유가, 자, 금속이라고 하는 거에 속성을 좀 밝힐 필요가 있습니다. 금속이라고 하는 거. 금속은 가만히 냅두면 얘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양이온이 되면서 전자가 밖으로 나올라 그래요. 이게 금속이에요. 금속은 전자가 나가면서 얘가 양이온 되는 거야. 그러면 산화 반응이지, 그치? 금속은 그래서 산화 반응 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비금속이라고 하는 물질은 비금속은 죽어도 음이온 된단 말이야. 근데 비금속은 어떻게 음이온 되느냐? 어떻게? 전자를 하나 얻어가지고. 자, 전자가 얘는 나갔죠? 한데 전자를 얻는단 말이야. 전자를 얻어서 뭐가 돼요? 음이온 돼요. 그럼 양이온은 플러스 성질이 있고 음이온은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들이 붙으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정전기적 인력으로 붙어버린단 말이지. 이런 상태를 뭐라고 한다고? 이온결합이에요. 예를 들면 엔에이씨엘이 되는 거예요. 엔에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붙어버리는 거죠. 서로 이렇게. 이게 이온결합이에요. 자, 무서운 건 뭐냐면 우리가 금속결합 공부하면서 꼭 옆에 이온결합 그림이 나와요. 교과서에는 없는데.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지. 아시겠습니까? 이해 갔어요? 어. 하나만 더 해보자. 그러면 공유결합은 말 그대로 뭔가가 갖고 있을 거잖아. 같이 공유하는데 뭘 갖고 있느냐? 전자쌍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뭘 갖고 있다고요? 전자쌍을. 자, 예를 들어 볼게요. 한번. 수소가 이렇게 하나 있잖아요. 수소가 있으면 전자가 하나 딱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에도 수소가 있어요. 그럼 같이 얘도 전자가 딱 하나 있어요. 그래서 서로 전자를 나눠 가지고 있는 이런 형태, 이걸 뭐라고 한다? 공유 전자쌍이라고 하고, 이런 결합이 된 걸 뭐라 그래? 공유 결합이라고 불러준다 이 말이에요. 비금속, 비금속 맞죠? 자, 우리가 물 할 때 산소가 있고 여기에 수소가 있고 여기에 수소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짝대기로 긋는 것 자체가 뭐냐면은 이거는 수소의 전자, 얘는 산소의 전자. 그래서 이렇게 서로 나눠가지고 있는 거. 이런 상태를 뭐라고 한다? 공유결합이라고 한다. 이것도. 근데 서로 틀리죠? 하지만 비금속, 비금속이니까. 자, 얘도 수소 거, 얘 산소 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공유결합이죠. 얘는 공유결합이 몇 쌍 있는 거야? 그러면은 두 쌍 있는 거죠. 공유결합이. 공유결합이 두 개. 그 다음에 공유 전자쌍이라 불러줘요. 뭐라고 한다고? 공유 전자쌍이 몇 쌍? 두 쌍 있는 거죠. 알았어요? 자, 우리가 씨에이치포 메탄 부르죠. 메탄. 메탄. 그럼 탄소가 있고 수소가 있고 여기에 수소가 있고 여기 수소 이렇게 그림을 그려준단 말이야. 이때 요 짝대기가 다 뭐라고요? 공유 전자쌍이란 얘기야. 이게 짝대기가. 그럼 공유 전자쌍이 몇 쌍이야 지금? 하나, 둘, 셋, 네 쌍 있는 거지. 그치? 알겠니? 이게, 이게 공유결합이라 불러주는 거야. 질문 있어요? 없지? 자, 또 하나 할게. 그러면 공유결합은 배웠는데 우리가 이런 것도 본 적 있죠? 비공유 전자 쌍을 배운 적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쵸?
있죠? 말 들어봤죠? 이건 뭐냐면 말 그대로 공유하지 않았다는 거야. 그럼 외우세요, 그냥. 질소는 한 쌍 있어요. 산소는 두 쌍 있어요. 이게 되게 편해요, 외우기가. 질소는 몇 쌍? 한 쌍 있다. 산소는 몇 쌍? 두 쌍 있다. 무조건 외우세요, 그냥. 그럼 우리가 암모니아 엔에이치 쓰리를 썼니? 그러면은 질소에 수소가 하나, 둘, 세 개. 공유 몇 쌍이야? 한 쌍, 두 쌍, 세 쌍이지, 그치? 짝대기가 뭐라고요? 전자 두 개예요. 근데 여기에 뭐가 있다고요? 비공유가 안 보여도 눈에 보여야 돼, 이제 이렇게. 그럼 비공유 몇 쌍 있니? 한 쌍 있죠, 그쵸? 자, 물 보자. 산소는 몇 쌍 있다고요? 두 쌍 있죠? 그래서 공유가 두 개, 비공유가 몇 쌍? 한 쌍, 두 쌍 이렇게 있는 거야, 비공유가 그냥. 빵. 알겠지? 됐니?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 한번 비교해보자. 나중에 탄수화물 보면 어차피 다 배울 거지만 이렇게 한번 보자고. 자, 이렇게 우리가 쓱쓱쓱 내가 그리지만 아직은 니네 못 그려도 된다. 많은 요거 뭐야? 공유전자쌍 두 개, 세 쌍, 네 쌍, 다섯 쌍이지, 그치? 비공유가 몇 개 있니? 한 쌍, 여기 두 쌍 이렇게 있겠지, 그치? 산소만 있으면 무조건 두 쌍 있어요. 질소는 무조건 한 쌍. 산소는 몇 쌍? 두 쌍. 질소는 무조건 한 쌍. 됐죠? 이게 공유전자와 비공유전자 쌍, 공유전자쌍과 비공유전자쌍이에요. 그러면 자, 무조건 외웠다고 치고 그 왜 생기느냐는 이제 본 수업 시간에 제가 설명해 드릴 거고요. 뭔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인력과 반발력이 있어요. 인력과 반발력은 뭐냐? 먼저 자, 아직 분자결합 아직 안 했어요. 다 한 게 아니야. 자, 보자. 인력과 반발력은 뭐냐면요. 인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끌어당기는 거죠, 서로. 그러면 생각해봐라. 마이너스하고 플러스가 있으면 이렇게 정전기적으로 잘 당기겠죠. 이것도 인력이에요. 그지? 그리고 이렇게 아무 생각이 없어도 이렇게 있으면은 좀 붙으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 이것도 인력이에요. 됐지? 근데 우리가 물 맨날 공부하면 물, 물 하잖아. 그럼 물은 어떤 인력이 있을까요? 자, 물은 봐봐. 산소가 있고 여기 수소가 있고 여기 산소가 있어요. 근데 여기 비공유가 몇 쌍 있어요? 두 쌍 딱 있습니다. 안 보이지만. 그럼 너희 같으면 비공유가 어떤 성질을 띠고 있겠니? 전자가 많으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성질을 띠고 있겠죠. 그럼 물이 붙으려면요. 같이 산소를 머리 대고 맞짱 뜨고 붙겠니? 이렇게? 어? 이렇게 되면 뭐가 바, 발생하는 거야? 같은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서로 밀어내겠죠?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척력이라고도 하고 뭐라 그래요? 반발력이라고도 합니다. 척력이 생기니까 반발력이 생긴 거죠. 그치?
알겠니? 그럼 얘가 뺑 하고 돌겠죠. 그쵸? 돌면 어떻게 돼요? 돌면 위치가 바뀌겠죠? 반발력을 최소화시키는 조건에서 어떻게 되겠니? 이게 붙겠죠. 그쵸? 됐니? 그럼 이렇게 붙어버리면 봐봐. 요 결합 봐봐. 이거는 물 한 분자와 이 새로운 물 분자지. 서로 분자가 같은 놈이지만 아무튼 분자는 틀리죠. 요런 결합을 뭐라 그래? 이거 바로 분자 결합이라고 한다. 특히 분자 결합 중에서 이렇게 만난 것 중에서 F나 H가 F나 O나 N과 만나는 결합을 뭐라고 한다? 우리가 이거를 수소 결합이라고 불러준다는 얘기야. 알았지? 그래서 얘가 끊어졌을 때가 비로소 녹는 점이냐 끓는 점이냐 이런 판단을 하는 거고, 녹는 점이라고 하는 것은 고체가 어디로 가는 거야? 액체로 가는 거고, 끓는 점은 뭐가 되는 거야? 액체가 기체로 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녹는 점과 끓는 점은 이렇게 판단이 가능한 거야. 그럼 여기가 끊어진다는 얘기는요, 전기분해한다는 얘기지. 공유결합이 끊어지니까. 아시겠어요? 그래서 산소가 가지 못하고 수소가 갈 수밖에 없는 사연이 바로 있다. 그리고 이 수소와 여기에 있는 산소가 만났기 때문에 이걸 뭐라고 한다? 수소결합이라고 한다. 이게 분자 간의 결합과 공유결합, 원자 간의 결합이 이렇게 딱 끝나는 거죠. 이게 우리가 물이라고 생각하고 공부하면 되게 어렵지만 그냥 용어 정리한다고 생각하면요, 눈에 들어와요. 그리고 이제 물 공부하면요, 아, 이게 그거구나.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융해열, 기화열, 응고열, 액화열 있잖아. 그게 뭐냐면요, 고체가 액체로 가잖니? 고체가 액체로 가는 거 뭐라 그래 우리가? 여기다 써볼까 한번. 자, 고체가 액체로 가요. 액체가 기체로 가요. 그러면 고체가 액체로 가요. 이걸 뭐라 그래 우리가? 융해 이렇게 불러요. 액체가 기체로 가. 이걸 뭐라 그래? 기화. 그러면은 고체가 액체로 갈 때 에너지를 흡수해야겠지. 끊어져야 되니까. 얼음이 물로 가니까. 그치? 이걸 뭐라 그래? 융해, 열. 그러면 액체가 기체로 가면 뭐라 그러니 이거를? 기화, 열. 그쵸? 됐니? 그럼 거꾸로 가면요, 액체가 기체로 가. 이거 뭐라, 아, 기체가 액체로 가. 이거 뭐라 그래? 액화, 열. 얘는 뭐라 그러니? 응고, 열. 이렇게 불러주는 거야. 그러면은 융해열과 응고열, 기화열과 액화열은 에너지가 똑같겠죠? 됐니? 융해열은 흡수되는 에너지고, 기화열, 액화열은 나오는 에너지죠. 그쵸? 하지만 그 양은 똑같겠죠, 서로. 이거 승화하고 고체가 기체로 가는 거야. 이게 다 뭐가 끊어지는 거야? 여기가 끊어지는 거야, 여기가. 알았니? 그럼 결합력은요? 결합은 결합력 혹은 결합수에도 괜찮아. 결합의 수가 많으면 결합력이 센 거겠지. 그럼 고체로 갈수록 결합력이 많고 기체로 갈수록 결합력이 작겠죠. 그쵸? 당연히.